씻었어요. 잘 보이실려나 어쩔려나. 바로 온 김에 하나 먹고. 아!
물가야 다 멍게.
멍게. 예, 그래 만 구천 원. 멍게가 좀 비싼가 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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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싸게 신 거다.
어.
너무 비싸서 못 사 먹었다 하더라, 그 아줌마가.
예, 다 만들었습니다. 한 접시. 여기 한 만 원 정도 돼요. 갈치조림하고 같이 해가지고 이제 초장에 찍어 드시게. 약간 국물 있게끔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저녁 멍게하고 같이 드리려고. 안녕하세요. 정석입니다. 오늘도 택배가 왔습니다. 택배가. 오늘 택배는 제가 시킨 거예요. 멍게가 먹고 싶어서 시장에 가니까 만 원어치 사도 얼마 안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택배로 한번 시켜봤어요. 산지 직송 만 구천 얼마인가 그렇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부모님도 좀 드리고 저도 좀 먹고 멍게 소주가 먹고 싶어서 한번 시켜봤어요. 아하, 이렇게 들어오는구나. 그래, 멍게가 비싸다더라고요. 다섯 개 만 원 한다고 막 그러더라고요. 요렇게 이 킬로그램 만 구천 원. 너무 비싸죠. 이렇게 너무 비싸요. 그래도 시장에서 사는 것보다는 좀 쌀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시켜봤어요. 그래, 어머님 친구분이 이거 멍게 다섯 개 해가지고 만 원 한다면서 그러더라고요. 여긴 조금 많이 들었고, 여긴 좀 많이 들었고, 여긴 조금 좀 적게 들었고, 이 킬로그램 한번 썰어 볼게요. 제일 작은 거, 요만한 거, 작죠? 이거 한번 썰어 볼게요.
요 꼬다리, 요 꼬다리 씹어 먹는 재미가 또 있거든요. 내일 아침, 아니 내일 아침이 아니라 내일 저녁쯤 반찬으로 뭐 다른 거 하고 사이드 메뉴로 해가지고 부모님 드리려고요. 이거 까니까 작아도 지금 이월 달에 먹으면 맛있거든요. 음, 똥도 없고 깨끗하네요. 이렇게 약간 씻고, 씻고 올게요. 씻었어요. 잘 보이실려나 어쩔려나 모르겠는데 바로 온 김에 하나 먹고. 아! 싱싱하네요. 되게 싱싱해요. 아, 그래도 멍게가 되게 비싸네요. 맛있습니다. 뭐든지 깨끗하게 해가지고 신선하게 먹으면 그게 건강한 것 같아요. 또 내일 이렇게 만드는 거 이렇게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많은 건지 적은 건지 모르겠습니다. 요즘 물가가 너무 비싸니까, 물가가 너무 비싸가지고 통통한 거는 부모님 드려야죠. 요거 멍게, 음, 어머니 아버님 다 좋아하세요. 추울 때 이게 국산이라서 그런가 봐요. 수입은 좀 저렴하다면서 그러던데 그래도 먹는 거 국산 먹어야죠. <laughs> 어.
물가에 다 그랬어.
멍게.
멍게.
예, 그래 만 구천 원. 멍게가 좀 비싼가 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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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싸게 신 거다.
어.
너무 비싸서 못 사 먹겠다 하더라, 그 아줌마가. 근처.
그래, 나중에 저녁에 밥 먹을 때 깔치조림하고 그래 해드릴게요.
어. 어, 그래.
어.
아, 이렇게 좀 크다.
그렇게 따지면은 여기서 택배를 시킨 게 더 싼 거야.
그래. 그 싸긴 싸다요. 어.
어.
요렇게 큰 거요.
어.
아줌마가 내 달달하대.
그래, 잘 자라대.
저, 저, 여보도 이래 이런 이런 이래갖고 와이고 이런 크다.
어.
오, 크다.
그래. 그래가지고 오늘 잡아가지고 나중에 저녁에 깔치조림하고 반찬 해드릴게요.
아이고 그래 맛있겠다. 그래. 아, 저거 싸다. 그렇게 요만만 주면 다 사 먹지 여기서도.
어.
근데 비싸서 아줌마 우동 아줌마 차 가서 푸는데.
그 통영에서 직접 이렇게 오니까 어저께 내가 하나 저녁에 먹어봤는데 맛있더라니까.
응. 그래 그래. 가. 그래. 여물대야.
어.
그래 여물대 아들 요새 아들이 국산이거든 이거서.
탱탱하고. 어, 국산.
지금 수입 온단다 수입.
어, 수입은 좀 그렇다 이가.
응 그래 국산이다 이거.
그 비싼가 비싸니까 시장에 없나 봐.
이거는 이것은 역술 크네.
어.
어메 이것을 키우면 얼마나 많이 키웠겠냐. 아이고 세상에. 아이 맛있겠다. 고치 따먹어.
어, 나중에 꼭지랑 그 해가지고 드릴게요.
그래.
어, 드리고,
이거 맛있겠다. 응. 그래도 맛있겠다 야.
그리고 엄마 여기다가 닭고기 <laughs> 어제 먹고 남은 거 하나 먹어.
응. 응. 다. 응. 그래.
맛있다.
맛있네.
어, 불에다가 얹어 놓고 이렇게 해가지고 엄마 이제 낮에 간식으로 이제.
이렇게 여기다 지어 먹게. 어. 여기다 지어 먹기 맛있네. 어.
어, 어, 음,
누가비가 그래서 다 먹었을 건데 얹혀갖고 안 먹는 거야. 그리고 누가비가 하나밖에 안 먹고 안 먹었다.
뭐라도 잘 드시면 건강한 거지.
그래갖고 바깥에 먹었어. 그럼. 난 요새 아픈 적 없지. 옛날에 아픈 적이라고.
어, 얼굴도 좋아.
누가비가, 예, 누가비가 장가 가도 꼬마대 가서 안 아픈 사람 다 간다고 했는데 요새는 이제 안 아파서 이제.
<laughs> 많이 드세요.
나 면, 응, 맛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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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laughs> 멍게, 멍게만 하면 그러니까 오늘 좀 요 냉동실에 그 생선 아저씨들한테 사놓은 이 갈치 있거든요. 요 갈치 조림도 같이 해가지고 드릴 거예요. 여기 물이 끓고 있는데 여기 무 있죠, 무. 이렇게 좀 썰어 놨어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요 무를 한 <clears throat> 이십 분 정도? 이십 분 정도 삶아요. 그런 다음에 제가 양념, 갈치 여기다가 올리고, 갈치에 올리고 양념장 위에다 이렇게 부어줄 거예요.
양념장은 마늘하고 대파, 그다음에 물엿 조금 부었거든요. 여기다가 너무 빨가면 그러니까 고춧가루 조금 넣고, 그다음에 이렇게 딱 간장 조금 넣고, 그다음에 그리고 미림, 정종, 그다음에 설탕, 그다음에 갈치조림에 참기름도 조금 넣어주면 좋아요. 안 나오네? 참기름 조금 넣어주고, 이렇게 만들기 전에 미리 고춧가루를 불려주면 양념이 또 부드럽게 되거든요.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나중에 다, 다 졸으면 다시다를 조금 넣어주면 돼요. 싱거우면. 양념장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갈치, 갈치조림하고 그 다음에 이제 멍게 다듬을 거예요. 또 무를 좋아하셔가지고 무를 한참 삶았어요. 그러면 좀 말랑말랑해지거든요. 갈치조림도 약간 국물이 있게끔 해요. 이렇게 해가지고 아까 만들어 놓은 양념장 여기다가 다시다를 좀 넣었어요. 요게 뿌려가지고 지금은 국물이 많잖아요. 이게 끓으면서 졸아들거든요. 어제 저녁에 온 멍게 두 봉지인데 한 봉지는 내가 먹고 또 한 봉지는 어머님 드리려고요. 아버님.
자, 여기다 두고. 통통하죠? 작은 것도 있지만 이런 건 좀 통통합니다. 요거 해가지고 드리고 나는 소주 한 잔 먹으려고요. 요거, 요것도 깨끗이 씻어가지고 먹으면 맛있거든요. 요거 깨끗이 씻어가지고 먹으면 맛있어요. 이렇게 반 잘라가지고 음? 멍게물이 나오니까 요렇게. 예, 해물, 해물집 아저씨들은 빨리 하던데. 이렇게. 어, 좀 찢어야겠네. 이렇게. 이렇게. 마저 하겠습니다. 예, 다 만들었습니다. 한 접시. 여기 한 만 원 정도 돼요. 갈치조림하고 같이 해가지고 이제 초장에 찍어 드시게. 갈치조림도 다 됐어요. 약간 국물 있게끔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저녁 멍게하고 같이 드리려고. 멍게 요거 드시고, 먼저 드시고 식사하시게 드셔보세요.
언제? 어. 밥 먹게. 재움질 할 줄 알아요? 재움질 할 줄 모르고. 그러니까 안 들어가서.
어떠세요?
맛있지?
음, 괜찮아요?
아.
엄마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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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맛있어?
음,
아버지 하나 더 드세요.
음.
찍어서.
음. 이거 안 묻은데 안 묻어.
<laughs> 푹 찍어.
아.
음, 맛있다.
괜찮아요.
음, 음, 음,
싱싱하죠? 어제 통영에서 왔는데 싱싱해.
맛있다.
음, 갈치조림 해놨거든요.
음, 오래간만에 먹자.
어, 맛있지. 지금 철이래요, 지금이.
음, 그래.
그래서 이게 비싼가 사람들이 잘 안 갖고 팔더라고.
그래, 지금 먹고 또 한여름에는 안 먹어야 돼.
음, 여름에는 안 먹어.
그래.
음, 먹어.
응, 맛있다. 음, 음,
맛있지? 음, 아버지 잘 드시네.
음, 음, 음.
음.
그래.
<laughs> 많이 드세요. 나도 여 밑에 내려가가지고 먹으려고요.
음, 따, 다 따서 먹어.
드시, 드시고 계시면
응,
예, 밥 챙겨올게요.
따 먹어. 응, 맛있다.
한 번씩 시켜서 먹, 먹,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그래. 아, 음, 음, 음.
멍게 향이 좋아가지고. 음, 다 드셨네. 저도 이거 멍게 좋아합니다. 초장에 찍어 먹을 거예요. 술 먹을 때가 제일 행복하네요. 오늘은 소맥 대신 따로따로. 이 멍게를 한다고 이 잠깐만 젓가락. 손이 시려요. 아까 부모님 해드렸는데 좋아하시니까 다음에 한 번 더 하려고요. 따뜻해질 때는 못 먹으니까 여러분도 좀 드세요. <laughs> 초장을 덜어서 먹어야 되는데. 잠깐만.
초장을 좀 덜어서 먹겠습니다. 상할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덜었어요. 이게 뭐 사는 거죠 뭐. 맥북 보면서 유튜브 보면서 영화도 보고. 여러분도 한번 이거 시켜서 드세요. 맛있네요. 신선하고 맛있습니다. 술이 달아요. 아, 이렇게 많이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제 조금만 먹고 이제 올라가서 쉬려고요. 감사합니다. 재밌게 봐주셔서.